자, 오늘은 S펜 관련해서 몇 가지 팁이 조금 더 있어서 그걸 설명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자, 처음에 지금이야 S펜이 보관이 좀 쉬워졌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갤럭시 탭 S 라이트 버전의 요 북 커버를 보면 이 친구가 지금 자석이 여기 내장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북 커버에 붙어요. 그럼 기기를 놓고 이렇게 북 커버를 들고 다니면 떨어질 일도 없고, 그죠? 이렇게 편하게 되는데, 이런 구형 모델의 경우에는 그런 자석이 없어요. 특히나 이런 식으로 따로 서브 파티에서 나온 이런 애들은 자석 같은 게 당연히 없겠죠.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리고 너무 길기도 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로 제약이 좀 있는데, 제가 <clears throat> 지난 영상에서 그 갤럭시북 2에 제공되는 펜이 있었는데, 이 친구가 요거였죠. 앞쪽 펜도 펜심이 얇은 스타일에 중간에 펜 버튼도 있고 뒤쪽은 지우개까지 돼요. 근데 얘가 정말 극강인 이유가 뭐냐면 심지어 구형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자석이 들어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호환이 됩니다. 되죠? 지금? 그래서 펜 중엔 얘가 거의 극강인 것 같아요. 그냥 모든 기능을 다 갖췄어요. 지우개에다가. 그래서 얘를 일단 가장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이 펜의 중간 버튼이 역할이 좀 애매해요. 뭐 에어 커맨드나 여러 가지가 있는데, 윈도우 기반의 이 갤럭시북 시리즈에서 중간에 이 버튼을 매핑을 해야 되는 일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우클릭으로 쓰고 있는데 휠 버튼으로 쓴다거나 다양하게 써야 되는데 지원이 안 돼요. 이 미리 돼 있는 그 몇 가지 기능 외에는 지원이 안 되거든요. 뭐 에어 커맨드를 띄운다거나. 근데 윈도우 기반에서는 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여기 있죠? Radial 메뉴라고 요걸 이용해서 매핑을 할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우클릭으로 바꿔놨다고 했죠. 그러면 사용하다가 클릭하면 이렇게 우클릭이 활성화됩니다. 되죠? 어떤 펜을 가져오더라도 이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이렇게 우클릭으로 활성화돼서 쓸 수가 있어요. 자, 얘는 포토샵으로 드로잉 해보신 분들은 브러쉬 도중에 우클릭을 통해서 뭐 옵션을 변경하던지 쓸 수가 있고, ZBrush를 쓸 때 혹은 3D 프로그램 쓸 때 이 아이를 휠 버튼으로 바꿔놓으면 엄청 유용하게 시점 변환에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윈도우 기반의 갤럭시북 시리즈를 쓰시는 분들은 요거 Radial 메뉴 요 프로그램 한번 받아보세요. 그렇게 해서 쓰시면 훨씬 편안하게 쓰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요 친구 스테들러를 좋아하는데 이건 약간 번외긴 한데 제가 이 스테들러 이전 영상에서 안에 펜촉을 빼본 영상이 있었거든요. 그 아이가 보면 이런 애들을 보시면 지금 안에 S펜이 들어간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근데 얘는 제가 독자 규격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 아이를 어떻게 하면 제가 조금 휴대하기 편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어떤 식으로 했냐면, 지금 보시면 일단 망가진 김에 개조를 좀 했거든요. 여기다가 자석을 집어넣었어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같은 아까 펜이죠. 얘는 들어가지도 않고 자석도 없기 때문에 따로 여기다 북커버에다 넣어가지고 다닐 수가 없는데, 제가 지금 여기다 자석을 넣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똑같이 되죠. 지금 자석으로 해서 넣을 수 있게 바꿔놨습니다. 필기감은 그대로고 사이즈만 변했죠. <clears throat> 자, 그럼 얘가 어떻게 된 거냐면, 제가 다이소에 가보니까 1,000원짜리 그 뭐지? 이렇게 자석이 들어간 홀더 중에 이런 제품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여기 보면 여기 자석이 있죠. 조그맣게. 요거 얘를 빼냈어요. 얘가 지금 1,000원에 한 8개 정도 들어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얘를 이용해서 어떻게 되어 있냐면, 제가 저번 영상에서 그 뺐던 그거 기억나시죠? 안쪽에 모양. 얘가 지금 펜이 요렇게 생겨 있으면, 원래 기본 형태 있으면 안쪽에 S펜 요게 들어가 있어요. 지금 요 검은색. 얘를 빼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자석이죠. 얘 뺀 애를 여기다 딱 넣었어요. 이렇게. 그럼 중간쯤에 자석이 하나 들어갔죠. 자, 얘가 구멍 요 사이즈랑 딱 맞더라고요. 정말 운명적으로. 그래서 이 자석을 빼서 여기다 집어 넣었고요. 여기 중간쯤에 지금 들어가 있는 겁니다. 지금. 그 다음에 요 하나만 있으면 조금 얘가 이렇게 흔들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죠. 끝에다 또 이 자석을 동일한 애를 하나 더 빼서 넣고, 지금 요 지우개 요거 있죠. 이 부분을 마감을 한 거예요. 보기 그냥 이상하지 말라고. 그래서 여기 안에도 자석이 있습니다. 그래서 총 두 개가, 얘가 그리고 그 자석 중에 엄청 그 강한 자석이 있거든요. 그 네오디움이라고 하는데 그 자석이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의 자석으로 들어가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력이 되는 이런 형태로 만들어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스테들러 펜을 자석을 넣어서 유용하게 바꿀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식으로 응용해서 튜닝을 할 수도 있고, 아까 말했던 대로 radial 메뉴를 통해서 여기 있는 펜 버튼에 여기 있죠? 이 옵션을 바꿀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S펜을 쓰시기에 조금 더 활용적으로 쓸 수 있다는 거 한번 이용을 해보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S펜 <clears throat> 홀더 중에 제가 전에 그 S펜 홀더가 없어가지고 기존에 있던 이런 애를 이렇게 개조해가지고 썼었거든요. 얘도 원래 구형이었어요. 펜심이 완전 옛날 거. 근데 걔는 엄청 그 그게 떨어지기 때문에 민감도가, 아니 그 정확도가, 그래서 얘를 개조를 했었는데 그럴 필요가 없이 이런 식으로 홀더가 이렇게 아예 팔더라고요. 이게 6천 얼마인가 하는데 물론 가격대가 그렇게 싼 건 아니죠. 왜냐면 그냥 그렇긴 한데 대체품이 없어요, 사실상. 그래서 얘를 사시면 이런 식으로 S펜을 요 안에다 집어 넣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집어넣고 얘를 잠궈주기만 하면 훨씬 그립감이 좋은 형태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되죠? 버튼도 당연히 작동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시면 아까처럼 이렇게 우클릭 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기본 S펜이 있는데 필기감을 조금 높이고 싶다. 제가 예전에 볼펜을 따로 분해해서 수정한 게 있었는데 그럴 필요 없이 이렇게 네이버에서 S펜 홀더라고 검색하시면 나오니까 타입은 검은색 있고 하얀색 있고 요 클립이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취향에 맞게 구입을 하시면 S펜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팁들을 이용을 해서 조금 더 편안한 환경에서 그림이나 필기를 할 수 있는 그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